이준석, 지하철 기관사를 꿈꾸던 소년에서 대선 후보가 되기까지. 반지하에서 자란 아이가 하버드에 가고 보수정당 대표가 되고 대통령 후보가 되었습니다. 이준석, 그 파란만장한 인생 이야기. 지금 시작합니다. 일. 지하철 기관사를 꿈꾸던 반지하 소년. 천구백팔십오 년 삼월 삼십일일 이준석은 서울 성동구 사근동의 한양대학교 병원에서 태어났습니다. 그의 유년 시절은 노원구 상계동 반지하 오성빌라에서 시작됐습니다. 지하철 사 호선 상계역이 막 개통되던 시기, 그의 꿈은 지하철 기관사였습니다. 교육열 높은 부모님과 이웃들과 함께 품앗이 과외를 하며 공부했고, 이 경험은 훗날 교육봉사단체 배움을 나누는 사람들로 이어지게 됩니다. 싱가포르, 인도네시아 등 해외 경험을 통해 국제적 시야도 갖추게 됩니다. 이. 엘리트 코스와 남다른 청소년기. 초등학교는 온곡초, 중학교는 월촌중을 다니며 경쟁의 세계를 체감합니다. 서울과학고에 입학 후 일 년 만에 조기 졸업하고 카이스트 수리과학과에 진학하지만 자퇴합니다. 이후 하버드 대학교에 입학, 컴퓨터과학과 경제학을 전공하며 이천칠 년 졸업합니다. 학창시절부터 글로벌 사고와 문제 해결 중심의 사고를 키워온 그는 한국 정치에 꼭 필요한 새로운 인재로 평가받게 됩니다. 삼. 교육 봉사에서 정치 무대로. 귀국 후 아이티 기업 이노티브에서 병역을 대체 복무하던 중 이천칠 년 저소득층 학생 대상 교육 봉사단체 배움을 나누는 사람들을 설립합니다. 이 활동이 언론의 주목을 받으며 이천십일 년 박근혜 당시 비대위원장이 수업을 참관하고 직접 영입을 제안합니다. 이십육 세에 한나라당 비대위원으로 발탁되며 박근혜 키즈라는 별명을 얻습니다. 그러나 그는 이후 박근혜 탄핵에 찬성하며 탈당했고 보수진영 내 개혁 흐름 속에서 바른정당, 바른미래당, 새로운 보수당으로 옮겨가며 원칙을 지켜왔습니다. 사. 삼십 대 보수당 대표, 정치의 중심에 서다. 이천이십일 년 그는 삼십육 세라는 나이로 국민의힘 당대표에 선출됩니다. 이는 한국 정당사에서 전례 없는 세대 교체였으며 이준석은 이공삼공 세대의 아이콘이자 변화의 상징이 됩니다. 이천이십이 년 대선과 지방선거에서 윤석열 후보의 입당과 승리를 이끌며 정권 교체에 기여합니다. 그러나 당내 윤핵관과의 갈등, 윤리위 징계 등으로 그는 당에서 밀려나게 됩니다. 오. 탈당, 창당, 그리고 대선 도전. 이천이십삼 년 국민의힘을 탈당한 그는 개혁신당을 창당해 대표가 됩니다.
이천이십사 년 총선에서는 경기 화성을 지역구에 출마해 국회에 복귀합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며 또 한 번 정치를 흔들고 있습니다. 진영 논리를 넘어서겠다는 구호로 교육, 과학기술, 청년 정책 등 미래지향적 의제를 앞세우고 있습니다. 육. 이준석, 아직 끝나지 않은 이야기. 이준석은 정치인이자 기업가이며 봉사자로서 다양한 역할을 해왔습니다. 그는 보수정당 안에서 세대교체를 이뤘고 동시에 당으로부터 배제되기도 했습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그는 한국 정치의 관성에 도전하고 있으며 그의 다음 행보는 여전히 많은 국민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이준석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인사이트블루였습니다.